생활숙박시설 소유자라면 주목. 구월 말까지 용도 변경 신청하세요. 국토교통부와 소방청이 생숙 복도폭 완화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. 왜 이런 조치가 나왔을까요? 그동안 복도폭이 좁아 용도 변경이 어려운 생숙이 많았기 때문입니다. 이번 제도 개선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이전 건축 허가를 받은 중복도형 생숙 복도폭 일 점 팔 엠 미만도 오피스텔 등으로 용도 변경이 가능해집니다. 신청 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까지, 이행강제금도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부과유예됩니다. 용도 변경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. 첫째, 지자체 사전 확인. 둘째, 전문업체 화재 안전성 사전 검토. 셋째, 관할 소방서 검토 인정. 넷째, 지방건축위원회 심의. 단계가 많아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지자체의 용도 변경 의사표시만 먼저 해도 신청 완료로 간주됩니다. 현재 준공된 생숙 십사 점 일만 실 중 용도 변경이나 숙박업 신고가 안 된 곳이 사만 삼천 실이 됩니다. 시월부터는 미신고 미변경 생숙을 대상으로 현장 점검과 시정명령이 시작됩니다. 생숙 소유자라면 지금 바로 관할 지자체 생숙지원센터에 문의하세요. 합법 사용 안전 확보 시한 준수. 구월 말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